안녕하세요, 글로시입니다. 오늘은 제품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뭐 리뷰는 아니고 이런 거 샀으니까 한번 써본다 뭐 그런 개념으로, 정확한 스펙이랑 뭐 그런 거는 제가 판단할 게 아니고 그냥 사용하기만 하면 되니까 이런 제품도 있다는 것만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구입하게 된 하드디스크 도킹스테이션, 인터넷에 그 하드디스크 도킹 스테이션을 검색해보면 다양한 제품이 나오는데 뭐 저렴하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뭐 평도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제품은 뭐야 어디 거나 이거 뭐 MBOX DS-5000DUAL, 이게 제품 이름인가? 뭐 그런 것 같네요. 아무튼 이 클론 기능은 그 하드디스크를 두 개를 끼워 놓으면은 서로 복제가 가능한 그런 기능이라고 해요. 도킹 뭐 이 버튼이 클론 버튼이라 그러는데 뭐 이런 복제 기능은 제가 쓸 일 없을 것 같고, 일단 어떤 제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Two bay 하드디스크를 두 개 꽂아서 쓸 수 있고요. 2.5, 3.5인치 sata 하드디스크 장착 가능하고 sata SSD 장착 가능. 최대 HDD 용량은 4테라 지원한다고 하네요. 클론 기능 아까 설명해드렸고, USB 3.0 지원, 최대 속도 5GB/s, USB 2.0, 1.1 완벽 호환. 이건 3.0이면은 그 하위 호환은 거의 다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plug and plug로 설치가 간편하고, 동작 상태 LED, PCU, 뭐 그 외에는 뭐 있어도 잘 안 보죠, 기능. 자, 박스를 까보면은, 자, 제품 구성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이제 하드디스크를 꽂아 사용할 수 있는 본체 독이 있죠. 독, Poison? 이제 아까 그게 모델명이 맞나 보네요. 이거 DS-5000DUAL 중국이고, 그다음에 상품 설명서, 이거는 이제 전원 케이블이죠. 전원 케이블은 12V 2.5A네요. 2.5A 12V 전원 케이블. 그 다음에 요거는 USB 3.0 케이블, 데이터 케이블이죠. 이쪽을 본체 독에 연결하고 이쪽은 컴퓨터에 연결하면 돼요. 파란색이 3.0. 뭐 하위 호환 되니까 아무데나 연결해도 큰 상관없겠네요. 자, 그럼 본체 내부를 볼게요. 내부가 SATA, 이 SATA를 연결할 수 있는 데만 있네. 아, 요거는 그 구형 아이들 케이블로 되어 있는 그 하드는 지원을 안 하나 봐요. 이거는 요즘 거는 거의 다 SATA니까 SATA만 지원하고, 이 작은 홈은 그 2.5 노트북 배터리들 꽂을 수 있는 데 같고, 이렇게 제끼면은 3.5인치 하드디스크가 장착되겠죠. 저는 이런 용도를 어떤 용도로 쓰려고 그러냐면, 컴퓨터 구형을 쓰다가 업그레이드 하면서 남아있는 하드디스크를 그 게임 전용으로 500기가 되는 거를 전체 다 게임만 넣고 외장 하드에 따로 꽂아서 사용하려고 이렇게 구입해 봤습니다. 그렇게 사용하는 거랑, 그 다음에 플레이스테이션이 있는데 이건 뭐 커피가 타져 있어요. 거기에 이제 내장으로 1테라가 있는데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외장으로 여기다가 연결해서 쓸 수 있을까 해서 한번 구입해 봤는데, 뭐 되는지 안 되는지는 일단 게임을 다운받아서 해봐야 되겠죠. 그럼 일단 뭐 전원 코드 꽂고 하드디스크에 게임을 받아놓은 하드를 3.5인치 하드를 연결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여기 뒤쪽에 별도의 이제 스위치가 있어가지고, on off 스위치가 있어가지고 그 전원을 연결해 놓은 상태로 그 필요할 때만 이 스위치를 on시켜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다가 전원선을 꽂고 여기다가 데이터 케이블을 꽂아줍니다. 그리고 220V에 꽂고, 이쪽은 하드디스크, 아니 하드디스크란다. 저기 USB 3.0 포트에 꽂으면 되겠죠? 자, 하드디스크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전에 쓰던 하드디스크인데 500기가짜리 이게, 자, 이렇게 넣으면은 홈이 딱 맞아서 딱 맞게 쑥 들어가네요. 이게 전원 케이블을 꽂고 USB 3.0 포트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이 굉장히 지저분해 가지고 지금 뭐 복잡하네요. 아무튼 자, 연결을 했고요. 전원 스위치를 넣어 볼게요. 네, 넣으면은 약간의 진동이랑 이제 바로 시작이 되네요. 진동으로 살짝 울리면서 불이 켜졌죠. 그 다음에 이제 포트는 USB 3.0 단자에다 꽂아놨어요. 인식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인식을 하네요. USB 3.0이라 그런지 빠르게 인식을 하네요. 보면은 뭐 많죠. 이게 500기가 밖에 안 돼요. 이게 보면은 일단 뭐 작동은 정상적으로 하는 것 같으니까 속도를 한번 볼게요. 3.0이니까 어디 보자. 드래곤볼 제노버스 10기가짜리 이거를 전송시키면 얼마나 걸리는지. 속도가 40메가바이트 per sec, 약 5분 정도 걸리네요. 그러니까 2기가에 1분이라 보면 될 것 같아요. 10기가에 5분이니까. 자, 사용 설명서를 한번 볼게요. 제품은 두 개의 SATA 슬롯을 내장한 도킹 스테이션으로 손쉽게 2.5인치 또는 3.5인치 SATA 하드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최대 인식 용량은 4TB, USB 3.0 SuperSpeed 5기가.
원터치 백업 클론 지원, 시스템 요구사항, 인텔 프로세서, 프린트, 윈도우즈 2000, XP, 비스타, 7, 8, 10. 박스에는 10이 따로 표시 안 됐었던 것 같은데.
어중간하면 다 호환이 되니까. 자, 그리고 밑에 보면은 도킹을 할 수 있는 독이죠. 이게 클론 버튼, 사용 버튼, 파워 스위치, 파워 단자, USB 3.0 포트. 이렇게 쓰게 전멸. 클론 기능을 사용했을 때 이제 LED가 순차적으로 점멸하는 그 색깔에 비례해서 어느 정도 진행이 되었다, 그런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클론 사용하기, 탑신 등의 다시 복제 기능 가능. 정보 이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아마 많이 사용할 것 같네요. 클론 기능을. 이렇게 용량에 따라 쓰습니다. 일반 저장 장치로 백업 프로그램. 여기는 유니콘 정보 시스템 홈페이지에서
이 백업 프로그램을 따로 다운받아 사용할 수 있네요. 이쪽에 MBOX EasyStore 백업 일정 지정 가능하고 변경된 내용만 백업 기능 지원하여 빠르고 손쉽게 백업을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이런 기능은 뭐 따로 쓸 일 없을 것 같고,
포맷 방법, 뭐 이건 뭐 다들 아시죠? 이 정도는. 자, 이렇게 뭐 다음 눌러서 뭐 클릭.
하는 거 그냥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런 게 있다. 뭐 필요한 사람은 보고 참고하면 되니까.
디스크 사용 가능. 일단 새 제품 사면은 최초 포맷을 해줘야 될 거예요. 이거 제가 새 하드디스크 아직 구매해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뭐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이건 보증서고, 뭐 AS는 뭐 열로 하면 된다 그러고 뭐 그러네요. 아무튼 일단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PC에는 하드디스크에 따로 저게 없어요. 저 게임이랑 뭐 이런 게 안 깔려 있어요. 예전 하고 있는 영상 자료들이랑 그런 데이터들밖에 없기 때문에 외장 하드로 해서 별도의 게임을 하려고, 뭐 게임 할 시간도 없어요 솔직히. 그냥 뭐 갖고 있는 그런 자기 만족 같은 거죠, 저런 건. 그렇게 하면서 밖에 이제 플스 커피 타져 있는 것도 한번 외장하드 연결해서 게임을 해볼까 하는 뭐 그런 생각으로 구입했어요. 근데 사실상 남자들이 그래요. 이게 뭔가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은 하는 데까지 거기에 의미를 두지, 막상 모든 그 구상이 세팅이 되면은 잘 안 해. 문제라면 문제가 될 수 있고 자기 만족 같은 거지. 거기까지 여기까지 내가 이뤄냈다 하는 그런 만족도 때문에 그런 모든 어려운 일련의 과정들을 좀 복잡하고 투자도 하고 그런 과정의 시간을 거쳐서 막상 이렇게 딱 하는 그런 것 같지, 다 되면은 안 해. 할 시간도 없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 근데 보통은 그런 것 같아요. 뭔가 만들려면은 만드는 사람들은 이제 다 만들고 나서 시간이 없다든가, 아니 굳이 뭐 쓸 일이 없는 거지. 그냥 만드는 데 의미를 두고 하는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이상한 소리가 됐는데, 아무튼 이 제품은 일단 3.0 오늘 처음 까서 처음 구입해서 사용해 보니까 잘 되네요. 문제없이. 제품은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